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거는 제가 왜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을 하고 나서 외국으로 대학을 진학을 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대전 충남대학교에서 학부과정으로 원예학과를 졸업을 했고 지금 현재 일본 동경대학교에서 국제농업개발학부 석사과정을 이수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다 왜 외국 대학으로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냐면 가장 큰 이유는 영어였던 것 같아요. 저도 한국에서 대학을 다녔다 보니까 영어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공부를 할 수 있고 제가 완전히 영어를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제 석사를 끝내고 나서 취직을 할 때 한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업이나 다양한 나라에서 취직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어두고 싶었어요. 뭐 외국계 기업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외국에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국제기구라든지 그런 다양한 기관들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다 영어 실력을 필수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는 기본으로 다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영어를 할 수 있고 또 그런 실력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굳이 일본으로 유학을 선택한 이유는 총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일본 내에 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그리고 연구의 질이 높은 대학교가 많이 있다는 점이었어요. 이거는 제가 찾아보기 전까지는 저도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동경대학교뿐만 아니라 오사카대학교, 교토대학교 같이 국립대학교들 중에도 좋은 대학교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사립대 중에는 한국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와세다대학교, 메이지대학교 등 좋은 학교들이 일본에 많이 있다는 점이 제가 처음으로 일본 유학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장학금 제도가 많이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그전에도 유럽이나 미국에 있는 학교들도 많이 찾아봤었는데 거기는 장학금 제도도 많이 없고 그리고 지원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지원한다고 해도 금액이 너무 적어서 등록금이랑 생활비까지 커버가 안 되거나 아니면 등록금마저도 커버가 안 되는 경우가 다반사였거든요. 근데 일본은 제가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 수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그 금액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등록금뿐만 아니라 생활비까지도 지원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본 유학을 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일본의 유명한 대학교들은 대부분 국립대학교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동경대학교, 오사카대학교, 교토대학교가 한국으로 치면 스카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세 학교 모두 다 국립대학교라서 등록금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제가 그 전에 서울대학교 대학원도 찾아봤었는데 한 학기에 한 사백만 원 정도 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동경대학교는 일 년에 한 오백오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사이 정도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등록금에 어, 만약에 제가 장학금이 떨어진다고 해도 등록금이 그렇게 크게 부담스러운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장학금이 안 돼도 유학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본 유학을 음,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일본이 한국이랑 가깝게 있어서 제가 만약에 언제든지 이제 한국에 어, 집에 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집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대학교도 어, 집이랑 떨어져서 학교를 다녔어서 음, 뭔가 집이랑 좀 가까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일본은 또 한국이랑 가깝고 그리고 언제든지 뭐 짧은 방학이라고 해도 집에 갈 수 있다는 점, 그게 좀 어, 한편으로 좋은 이유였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제가 일본 유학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